세상 속의 제자도 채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묵상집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 바로 가난한 마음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와, 이거 정말 놀라운 말씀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가난한 것이 복이 될 수가 있을까요? 보통은 반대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쵸? 오늘 이 역설 속에 숨겨진 아주 깊은 진리를 한번 같이 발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집이 딱 짚어주는 핵심 원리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 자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들을 의지하면요, 절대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쩌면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일 수도 있다는 거죠. 나는 할 수 있어 하는 바로 그 마음이요.
자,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렇게 멀어지게 만들고 있을까요?
우리가 살면서 참 의지하기 쉬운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가진 돈, 재물, 또 내가 쌓아온 지혜나 경험 같은 것들, 그리고 남들보다 좀 잘하는 재능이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이건 내가 해결할 수 있지 하는 그런 능력들. 물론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이 맞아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이 선물들을 주신 하나님보다 선물 자체를 더 의지하기 시작할 때, 바로 그 순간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가는 길을 딱 막아버리는 단단한 벽이 되어버리는 거죠.
성경에 보면요, 이 원리를 정말 선명하게 보여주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둘 다 엄청난 부자였거든요. 그런데 완전히 다른 선택을 했어요. 자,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난한 마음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시죠. 첫 번째 인물은 우리가 잘 아는 부자 청년 관원이에요. 이 사람은 영생이 너무 얻고 싶어서 예수님께 막 달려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네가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와라. 이 말씀 한마디에 이 청년이 어떻게 했나요? 깊은 슬픔에 빠져서 그냥 돌아가 버렸어요. 결국 이 사람한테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 자기가 가진 그 많은 재물이 훨씬 더 중요했던 거죠. 그거 놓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인물 삭개오를 한번 보세요. 이 사람도 세리장이었으니까 물질적으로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부자였겠죠? 하지만 삭개오는 달랐어요. 예수님을 딱 만났을 때 그는 자기의 돈이 아니라 자기 영혼의 가난함을 정직하게 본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깨달은 거죠. 그리고는 어떻게 했나요? 기쁨으로 외치잖아요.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하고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두 사람의 차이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죠. 보세요. 부자 청년은 자기의 부, 자기 돈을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 슬퍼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반면에 삭개오는요, 자기의 영적인 가난함을 인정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구원을 얻었죠. 똑같은 부자였는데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었느냐, 바로 그 차이가 이렇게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겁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보니까 우리한테 되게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진짜 부자라는 건 뭘까? 세상에 말하는 그런 부자 말고요. 하늘나라의 기준으로 봤을 때 진짜 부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진짜 부유함은 바로 이거였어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발견되는 것. 내가 뭘 가졌는지, 내가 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아, 정말 충분하다, 너무 기쁘다 하고 만족하는 상태. 바로 그게 성경이 말하는 최고의 부자, 가장 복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 나의 영적인 가난함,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이 솔직한 고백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바로 이 정직한 고백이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게 되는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렇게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삶을 하늘의 부요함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는 분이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말씀을 우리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그냥 머리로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내면서 이 진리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묵상집이 우리에게 참 따뜻하게 이렇게 이야기해줘요. 여러분이 가진 그 소중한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의 지혜, 재능, 능력, 그 좋은 것들이 정작 우리에게 가장 풍성한 삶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데 방해가 되게 하지는 말라고요. 부디 여러분의 그 뛰어난 점들이 하나님을 가리는 벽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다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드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은 무엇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해 보시겠어요? 그동안 내가 꽉 붙들고 있던 바로 그것을 살짝 내려놓을 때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그 풍성한 손길을 훨씬 더 깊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멋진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